간밤에 카제나 커뮤니티에 전해진 소식의 여파가 상당히 심각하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앞서 이십 일 오전에 카제나 커뮤니티에 올라온 클라이언트 내부 자료 유출 소식을 전해드린 바 있는데, 클라이언트 내부에 남아있던 스토리 작업자의 아이디를 통해 검색된 내용들로 인하여 그간 심증만 있었던 의혹들에 대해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클라이언트 내부에서 확인된 계정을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본 유저들은 해당 계정의 X를 발견하게 되었고 팔로우 목록까지 확인하게 되었는데, 유저들의 제보에 따르면 해당 작업자가 남성 혐오 논란 당시 트럭 시위에 동조했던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었을 뿐만 아니라 각종 여성단체 계정을 팔로우하고 있었으며 전직 나이츠 크로니클 스토리 작가로서의 경력과 더불어 비엘 장르의 매니아라는 사실까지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스토리 작가의 과거 온라인 활동 내역들이 하나둘씩 파묘되면서 유저들은 그동안 게임 내에 존재했던 문제점들 중 물증은 없고 심증만 있었던 논란들, 특히 스토리가 기존 원안과 다르게 계약된 이유나 남성 캐릭터에 대한 취급이 미묘했던 부분들이 결국 이러한 개인적 성향과 비엘 코드를 무리하게 채택했기 때문이 아니냐는 강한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욱 문제가 되는 것은 작가들의 계정을 계속해서 추적하던 유저들에 의해 드러난 이중잣대 논란인데요. 사내 정치로 인해 쫓겨난 것으로 알려진 원안 작가 감기도령에게는 겸업 금지 조항을 들어 강한 압박을 가했던 반면 정작 현재 내부 직원들은 겸업 금지 조항을 어겨가며 X 등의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버젓이 겸업을 진행하고 있었다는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심지어 굿즈 판매의 경우 특정 기간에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상시 판매를 하고 있었으며 카드 결제까지 받기 위해 별도의 페이폼까지 열어두었던 정황까지 발견되면서 회사의 운영 원칙이 사람에 따라 다르게 적용되는 내로남불 행태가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서브컬처 게임에서 이른바 클뜯은 유저들 사이에서 빈번하게 일어나는 문화이고, 이를 통해 캐릭터의 원본 이미지나 업데이트 내용을 추측하고 공유하는 유저들이 많다는 사실을 개발팀이 몰랐을 리가 없을 텐데요. 당연히 배포 전에 클라이언트 내부에 포함되는 민감한 정보들에 대한 최종적인 검수와 삭제가 진행되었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카제나의 클라이언트는 자체 보안이 매우 허술하게 관리되고 있었으며, 일각에서는 이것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누군가 일부러 남긴 흔적이 아니냐는 추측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과거 코디렉터는 방송을 통해 특정 사상을 지지하지 않는다라고 명확히 이야기했지만 그간 심증만 있었던 상황에서 이번 클라이언트 내부 자료 유출 사태로 인해 특정 사상 지지에 대한 정황들이 고구마 줄기처럼 엮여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도 이와 관련된 논란이 더 쏟아져 나올 것으로 보이며 그동안 퍼즐 조각이 맞지 않아 의혹으로만 남았던 문제들도 이번 사건을 계기로 다시금 점화되고 있는데요. 끝인 줄 알았던 카제나의 논란에 또다시 기름을 붓는 격이 되어버린 이번 사태로 인해 다음에는 또 어떤 문제가 불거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